팬 여러분, 구구도 단통으로 때릴 수 있어야 경마 이길 때 크게 이깁니다. 앞으로 신성과 함께 가봅시다. 화이팅!
최고의 혈통 전문가 박남규만이 볼 수 있는 색다르고 다양한 혈통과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마 어렵습니다. 하지만 끊을 수 없다면 저 김태훈이 최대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리메트 유시 시간의 신성훈입니다. 자, 오늘은 음, 십이월 십구일 음, 부산 금요경마 준비되어 있죠. 오늘 또 혈통 전문가 박남규를 모시고 준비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주부터 좀 편성이 좀, 좀 달라졌습니다. 아, 부산이 종래 열한 개에서 열세 개 레이스, 두 개 경주가 추가가 되었고요. 또 제주는 원래는 네 개 경주에서 두 개 경주로 어, 조금 이제 축소가 되어서 어, 변칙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좀 참고해 주시고. 자, 어쨌든 뭐 올 중간에 들어왔는데 좀 편성이 좀 늘어나면서 약간은 좀 루즈한 맛도 없지 않아 있지 않느냐, 뭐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이번 지난주가 상당히 또 재미있는 레이스가 많이 또 전개가 되어지는데, 음, 개인적으로 뭐 제 개인적으로는 지난주 이제 제주 경마죠. 제주 일마배, 제주 경마의 그랑프리 대상 경주였던 제주 일마배를 진취 명마 탄생 한세기 삼복승 서른여섯 배짜리를 주력으로 정확하게 때려드리면서 그렇게 함께 하신 분들 완전히 또 녹아났을 겁니다. 제주 일마배를 비롯해가지고 뭐 제주 삼경주, 삼복승 주력승부, 그리고 금요 제주 이경주도 육 점 구 배짜리 짭짤하게 접수를 시켜드리고요. 부산 경마도 이제 금요 부산 오경주에서 삼복승 스물다섯 배짜리를 또 그대로 주력으로 좀 때려드리면서 지난주는 상당히 좀 짭짤하게 연결 배팅해드리고요. 어, 박영 교수도 이제 부산 일류 교차 사경주였죠.
네.
어, 중배당 열한 배짜리를 그대로 어, 주력 단방으로 일단 연결이 되면서 짭짤했던 한 주가 아니냐 느낌이 드는데, 자, 이번 주 금요 비록 뭐 제주는 두 개입니다만 그만큼 승부의 질과 양, 승부의 강도는 더 높아진다, 이렇게 명심해 주시고, 자, 이번 주 레이스는 음, 박영께서는 일단은 오늘은 이제 그 열세 개 레이스를 전부 다 풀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추천 레이스를 세 개 경주씩 저희들 해드릴 거고요. 그중에서 이제 박영께서는 오 경주하고 어, 십 경주, 십이 경주 네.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면서, 자, 바로 일 경주부터 어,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는 국산 오 번의 천메다 레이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육 번의 대풍년을 중심으로 후착은 중구난방입니다. 뭐 구 번의 플래시카드하고 일 번의 매직라인, 이 번의 레이싱 이런 말들만 또 잡혀 있는데, 자, 어떻게 될까요?
일단 뭐 육 번 뭐 대풍년은 인정이 되는 그런 마필이죠. 기본적으로 뭐 편성도 굉장히 약할 뿐만 아니라 이 대풍년의 단독 선행이 충분히 먹힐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훈련도 잘했고 또 힘도 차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느린 레이스, 좀 능력이 떨어지는 마필들 간의 대결에서는 역시 예, 선을 가는 대풍년이 그만큼 메리트가 있지 않나 보여지고, 아무래도 플래시카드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선의권에 붙는 그런 마필이죠.
음,
그래서 좀 많이 팔리는데 뭐 크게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매력은 없는 마필이고요. 오히려 안쪽에 일 번 매직 라인이 지난 데뷔전에서는 천삼백에 나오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어, 천 미터라면, 어, 매직 라인도 뭐 플래시카드 못지않게 앞쪽에 붙을 가능성이 높아요. 레이스가 느리기 때문에. 따라서 전력이 아직까지, 에, 노출이 안 되고 보여줄 게 많이 남아있는 매직 라인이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이래 보여집니다.
음, 음, 맞습니다. 자, 일단은 뭐 후착은 중구난방, 일단 육 번의 그 대풍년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인정해야죠.
뭐 독땡에 이 선행선이 다 더하는 마필인데 이번에는 뭐 시원하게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최적의 전개 조건을 맞이했기 때문에 육 번 인정하시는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구도가 되겠는데, 후착권은 뭐 솔직히 뭐 일 번, 이 번, 사 번, 구 번 중에 어떤 말이 들어와도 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기는 구 번 측이 모아주고 있습니다만 뭐 장담 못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박의원께서는 일 번에 매직라인 언급을 해주셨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래도 마지막에 좀 추입을 해준다면 사 번의 대지의 물결이 좀 짭짤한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중간에 좀 탄력을 쓰면은 뭐 김용건이가 이 마필을 계속 좀 기상하기 때문에 좀 기대치가 높다.
네.
그래서 육 번을 중심하시되, 어, 대끼리보다는 일 번하고 사 번 쪽에서 좀 변수를 노리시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경주는 국산 오군의 천미터 레이스로 편성이 되어 있고요. 음, 뭐 강축이 없는 와중에 중구난방입니다. 지금 사 번에 에, 그레이스 위너랑 구 번에 이제 불패천하가 좀 근성이 좀 잡혀 있는데 나머지 말들도 무시할 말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이번 경주는 충마가 없는 혼전 경주입니다. 음, 왜냐하면 삼 번 그레이스 위너가 뭐 최고 인기 마필인데 그레이스 위너라는 마필도 믿고 갈 수 있는 마필은 아니에요. 지난 데뷔전에 뛰는 모습을 봐서는, 어, 좀 더 힘이 좀 차야 되고 능력 발휘를 하기 위해서는 다소 좀 시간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는데 뭐 편성이 강하지 않다 보니까 인기 있는데 그레이스 위너도 대단히 위험한, 아, 마필이지 않나 보여지고, 따라서 저는 오 번 마이블레이드라는 마필이 데뷔전도 그렇고 뭐 주행검사 때 그렇게 발주가 매끄럽지 못한 그런 모습이었는데 혈통적으로는 앞에 튀어나갈 수 있는 마필이에요. 액면은 뭐 칠 번 미니미, 어, 미니미가 선행이긴 합니다만 뭐 마이블레이드도 이 편성이라면 선의권에 붙이면서, 어, 레이스를 풀어나갈 가능성, 그리고 혈통적 기대치도 뭐 출전 마필에서는 단연 돋보이는 마필이기 때문에 마이블레이드의 선전을 기대하고 싶은 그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이게 뭐 형제마들이 쟁쟁해요.
아, 그렇죠.
어, 뭐 마이데이라든지, 예, 메이저스타 이렇게 뭐 거의 일군마들과 같이 경기를 했는데, 음, 피코스트릴과의 배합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나쁘지 않죠. 뭐 아직 힘이 들차서 주행검사나 실전에서 그렇게 빠른 게이트를 보여주지 못했는데 기본적으로 이 마필은 앞에 튀어나가는 선행형 마필로 봐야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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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사 번 그레이스 위너 중심으로 팔립니다만 이거 장담 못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박영에서 대안으로 이제 오 번의 마이블레이드, 어, 저도 뭐 충분히 가능성 있는 말 같고요. 예, 독등으로 나가는 말 중에서는 칠 번의 미니미, 예, 언급되어 있습니다만 이 마필의 독등 버티기도 가능하겠고, 뭐 그 외에도 지금 삼 번의 로즈마리 같은 경우도 어, 지난 구월 달에 거의 뭐 고착을 했는데 원래는 뭐 그 정도의 느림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고착이었죠. 음. 그렇죠. 음, 네.
음, 후지 기수 안장을 좀, 예, 교체가 되면서 뭔가 좀, 예, 다른 패턴의 승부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는 그 외에도 뭐 팔 번, 구 번, 어, 되는 말들은 많습니다. 오늘 일단은 강축이 없는 게임이다. 음, 무조건 인기 많고는 사 번 놓고 때리는 게임이 아니다. 변수로 갈 수 있는 마필은 에, 오 번의 마이블레이드, 삼 번의 로즈마리 두 마리는 좀 관심을, 에, 둘 수 있는 경주 같고요. 자, 삼 경주 들어갈게요. 국산 오 번의 천이백으로 준비된 삼 경주는 어, 이 구 번의 우릴로즈하고 팔 번의 라운제니스 두 마리 압도적이거든요. 어떻게 될까요?
요 대끼리는 조금 위험하지 않나 싶어요. 일단 뭐 군마 오닐 로즈는 전 인정합니다. 기본적으로 선행 가능성이 가장 높은 마필이고 실동조 기대치도 높기 때문에 뭐 오닐 로즈는 선행을 가지 못하더라도 뭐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선행까지 간다면 오닐 로즈는 빼기 어려운 마필이고, 문제는 이제 팔만 라운제니스인데요.
음, 음,
이게 선행을 가면 모르겠습니다만 선행을 못 가는 조건이라면 크게 더 벌줄 수 있는 걸음의 여력은 사실 없는 마필입니다. 따라서 액면적으로 대끼로 팔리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대끼리가 위험하고, 오히려 이 오분마 비더 넥스트가 뭐 화려함은 떨어집니다만 뭐 사 킬로그램의 감량 이점은 상당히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구 번, 오 번 마권을 기본 마권으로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인기마의 팔 번 라운 제니스가 뭐 복귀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지난번에 다예요.
네.
어, 그리고 시월 십구일 날 정말 최적 전개에 의한 취입을 했는데, 어, 칠마신 디지는 삼 장이거든요. 음, 뭐 강한 말 아닌 것 같고요. 어, 박영수 언급이 되어줬더니 오번의 비더넥스트 같은 경우는, 어, 체구가 좀 작게 나가는 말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담 중량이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방동석 조교사가 어, 신인기수를 태워가지고 감량이 좀 노렸는데, 예전에도 뭐, 어, 신인기수인 최상희 기수 타워가지고는, 어, 십일월 십사일이라든지 시월 십일 레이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능력이 좀 가능성 보였거든요.
어, 그렇죠. 네.
어, 부중이 바로 이제 빠지는 순간에는, 에, 추임력이 좀 살아난 말이기 때문에, 어, 복병은 역시 오 번의 비더넥스트 이 마필 좀 재밌는 승부가 기대되고 있다. 참고를 좀 부탁드리겠고, 자, 사경주가 또 난전이네요. 국산 오 군에 천사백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음, 칠 번에 이제 해피 사운드 중심으로 배당은 돌아가요. 여기 육 번에 마약 컨출이라든지, 뭐, 또 뭐 사 번에 퀸시안 골고루 잡혀있는데, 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번 경주도 충만은 없는 레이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뭐 해피 사운드를 빼고 갈 수 있는 마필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해피 사운드를 그렇다고 해서 믿고 충만을 놓고 가기에도 뭔가 좀 부족한 그런 측면이 있죠. 물론 뭐 마야 컨트리나 포마이시스 또 퀸샤인 블루워터보다는 어, 해피 사운드가 좀 낫기 때문에 대령 가야 되겠습니다만, 그만큼 이번 경주도 굉장히 지저분한 레이스입니다. 배당 가능성이 있는 레이스고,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복병은 오 번 레이디 알파라고 봅니다. 뭐 뒷심은 부족한 그런 마필인데 어쨌든 이번 경주 선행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인기 마필들이 다 느린 마필들이고 힘으로 뛰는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레이디 알파의 아주 편안한 선행은 뭐 천사백이긴 하지만 버티는 가능성이 높지 않나요.
음,
왜냐면 힘도 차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는 점에서 레이디 알파의 고배당 가능성도 좀 열어둬야 되지 않나 보이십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 칠 해피 사운드를 처음에 이제 출마표를 받아보면서 좀, 좀 빼려고 했거든요. <laughs> 뺄래가 이제 쭉 다른 말을 보였는데 <laughs> 말이 너무 없는 거예요. 특히 그 육 번의 마약 컨트리 같은 이게 그 개늑발마입니다.
네.
이게 발주, 이게 외조부가 일본의 그 마야노 타건이라고 하, 정말 정말 느린 말이거든요.
아, 정말 느리죠.
예. 물론 그 좀 장거리, 장거리 말이긴 한데. 아, 그래서 이게 좀 배합적에다 문제가 있지 않은데 이런 말 인기말을 팔릴 정도가 되니까 뭐 칠 번은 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박영께서 이제 선행 나갈 수 있는 말이죠. 오 번에 레이디 알파를 거론되어 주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 일 번에 터지면은 블루워터에게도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느낌도 있는데, 어, 이게 지금 그 이제 발주에 좀 문제가 있다가 지난번에 좀 발주가 살아나고, 발주가 살아나, 발주가 좀 좋아지자마자 그 안장을 후지 기수로 이제 교체되면서 돈 주고도 일 번 게이트인데, 이 오 분이 딱 등을 나가면은 바로 그 뒤를 자리를 잡고 나갈 것 같아요.
그럴 가능성이 높죠. 예.
어, 그러면서 중후반에 이제 칠 번에 어, 해피 사운드가 올라오는 구도가 연출될 수 있는 그런 구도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이번 경기는 늦발마인 육 번의 마약 컨트리의 인기를 압도적으로 인정할 필요 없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그래서 앞선권에서, 어, 승부를 전개할 수 있는 두 마리, 육 번의 마약 컨트리하고 일 번의 블루워터 두 마리가 좀 짭짤한 의미가 있는 복병이다. 좀 체크를 해주시면서, 자, 오경주 들어갈게요. 국산 오 군의 천육백으로 전개되는 오경주, 오늘 첫 번째 맞이하는 박남기위원의 추천경주 되겠고요. 어, 일단 이번에 판도라 중심으로 육 번의 스몰 파이터가 좀, 좀, 어, 많이 잡혀있는데, 자, 변수가 있는 느낌이죠.
그렇죠. 일단 이번 경주는 뭐 액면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음, 이 번, 육 번이 조금 나아 보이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뭐 이 번, 육 번이 타 마필들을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는 마필들은 아니라는 게 일차적인 문제고, 또 하나의 변수를 노리고 가는 거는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입니다. 천육백이기 때문에 뭐 판도라나 스몰 파이터도 그런 측면에서도 좀 더 불안한 요소를 가지고 있지 않나 보여지고, 따라서 인기도에서는 정말 많이 밀려 있습니다만 천육백이라는 점, 그리고 컨디션도 올라왔다는 점에서는 뭐 배당의 가치도 아주 높고 또 컨디션도 좋아진 그 마필, 그 숨어있는 복병을 노려가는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하여튼 뭐 이 판도라도 뭐 앞선권 나가겠습니다만은 참 지난번에 그 구마신차 삼착이거든요.
네.
참 뭐 대단한 아우라가 있는 말 같지는 않고요. 어, 또 그 바로 그말한테 진말에 또 <laughs> 고집할 건데 <laughs> 정말 인기마이지 예, 능력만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인기마를 중심으로 갈 이유가 없다. 숨어있는 말, 또 박남규 위원이 또 관리하고 있는 복병 한 마리를 넣고 들어가는 짭짤한 승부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 자, 육경주 신성훈의 오전장 첫 번째 승부로 들어갑니다. 혼합사고는 천이백 레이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육경주는 지금 뭐 강축이 없습니다. 그러나 구 번에 이제 최강 플러스 중심으로 뭐 삼 번에 오렌지 스톰, 육 번에 엔젤스백, 칠 번에 스마일 퀸, 뭐 십 번에 어, 퀄리티 기프트, 어, 골고루 지금 팔리는데, 자, 들어가 될까요?
정말 충마 없는 그런 에이스죠. 사실 뭐 최강 플러스가 최고 인기 마필인데, 이 최강 플러스는 못 믿는 마필입니다. 최강 플러스 같은 경우는 데뷔전에서 뭐 일 번 게이트 쉽게 선행을 가면서 어, 낙선을 거뒀는데, 그 이후로 선행을 못 가면서 역시 능력 발휘가 안 되고 있는데, 이번 경주도 선행이 쉽지는 않아요. 워낙 발빠른 마필이 많죠. 안쪽에 삼 번부터 육 번, 칠 번. 그런 측면에서는 최강 플러스도, 어, 대단히 불안한 인기마고, 이게 은근히 앞선이 좀 지저분한 그런 레이스입니다. 따라서 저는 복병은 이 번만 꿈의 대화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발주가 매끄럽지는 못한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지만, 어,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많은 마필이고, 뭐 삼 번, 육 번, 칠 번 이런 마필들, 구 번까지 앞선이 약간 오버페이스가 된다면 상대적으로 전개적인 메리트까지 안고 있는 이 번만 꿈의 대화의 배당 가능성도 열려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하여튼 이번 라운드가 정말 뭐 능력이 엇비슷비슷한 마필들끼리 오 파, 육 파 정도 해당되는 치열한 난탄, 어, 난전이기 때문에 뭐 인기마에 대한 비중을 들어갈 필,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에 딱 눈길을 끄는 마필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음, 그 마필을 중심으로 가시는데 뭐 복승도 좋고요. 어, 저는 그 마필 한 삼 차권 정도의 입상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보기 때문에 그 마필 한 마리하고 인기마 한 마필 엮어가지고 어, 삼복승으로 때린다면 기본으로 중배당으로 한 어, 최소 열다섯 배에서 최고 한 삼, 사십 배까지 한번 어, 배당으로 어, 승부를 걸 수 있는, 승부를 걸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 왔다 그래 보기 때문에 육경주 짜릿한 승부가 기대되고 있는 신성훈의 복병 삼복 승부 많은 기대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칠 경주 들어갈게요. 국산 사고는 천삼백으로 나와 있고요. 칠 경주는 어, 일단은 뭐 팔 번의 파이브 빅터스와 일 번의 기대하라 중심으로 배당은 돌아가거든요. 자, 어떻게 될까요?
저는 뭐 대끼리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변수가 이제 칠 번 렉스가 좀 변수가 되긴 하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기대하라도 뭐 크게 더 보여줄 수 있는 걸음에 사실 여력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안쪽 게이트에서 어, 독된 가능성이 있다는 것. 지난번에는 어, 선행을 못 가면서 역시 버, 버텨내는 그런 모습인데, 선행이라면 뭐 기대하라 충분히 음, 다시 한번 선전을 기대해 볼 수 있고, 결국 이제 파이브 비터스 같은 경우도 어, 지난번에 선행을 못 가면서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뭐 지난번에 승군제한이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역시 기대하라 옆이나 뒤에 바로 붙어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렉스가 선행을 못 가는 렉스보다는 어, 파이브 비터스가 정말 따라가면서 한번 적응을 했다는 점에서는 일 번, 팔 번이 그래도 좀 더, 어, 입상 전망은 밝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예, 정확하게 이강 삼도전 같아요.
그렇죠. 예.
어, 일 번 기대하라, 뭐 팔 번의 파이브 빅터스 앞장권 두 마리인데, 이 두 마리가 좀 만약에 선두권 경합이 치열하게 전개된다면 뭐 좀 따라오는 맛이 있는 말이죠. 사 번의 신천여왕이라든지, 어, 또는 육 번의 영광의 축복, 칠 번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어쨌든 뭐 앞선을 못 가는 순간에는 별다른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요.
못 가죠. 예.
변수 생긴다면 사 번, 육 번 정도인데, 뭐 일 번, 팔 번 순으로 게임이 이끌어간다면 그대로 꽂히는, 예, 대끼리 입상 가능성도 있다는 거 좀 염두에 두시면서, 어, 변수는 사 번과 육 번 쪽에 일단은 찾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팔 경주 두 번째 맞이하는 신성훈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국산 사고나 천이백 레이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팔 경주는, 어, 팔 번의 북벌신화 중심으로 이 번의 해피골드, 어, 내지는 뭐 사 번의 우승 최강, 육 번의 넓은 벌 골고 잡히는데요. 자, 또 보시나요?
이것도 충만 없는 레이스입니다. 뭐 팔 번 북벌신화가 지난번에 입상을 해내긴 했습니다만 그 여력은 사실 없었어요. 레이스가 굉장히 잘 풀린 그런 측면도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에 북벌신화도 뭐 충마다 이렇게 보긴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고, 저는 안쪽에 이 번 해피골드가 어쨌든 간에 안쪽 게이트 이점을 지니고 있고 선행 선행권에서 움직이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정기적인 메리트는 그래도 해피골드가 좀 더 낫지 않나 이렇게 보이시고요. 아주 큰 배당은 뭐 삼 해피러브라는 마필도 배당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이게 거리가 길게 안 나오는 마필이어가지고 최근에 헤매고 있습니다만 천이백이라는 조건이라면 해피러브도 뭐 충분히 배당의 가치는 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일단 그 이번 경주의 키포인트는 뭐 천이백 미터 경주의 그, 어, 단거리 레이스에 불과합니다만 의외로 앞선이 치열합니다. 뭐 이 번 해피골드, 삼 번 우승 최강, 필두로 팔 번, 구 번 이렇게 지금 선두권 경쟁이 좀 치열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번 경주는 저는 비록 단거리 레이스는 합니다만 마지막에 한 발을 누가 쓰느냐, 그게 핵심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 마필 한 마리를 중심에 놓고 뭐 보고를 때려도 배당이고요. 삼 보로 가면 더 큰 배당이 나오겠죠. 일단 이번 경기도 중배당 메리트의 찬스를 노리고 들어가는, 어, 아주 재미있는 승부 될 겁니다. 팔 경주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자, 구경주 들어갈게요. 국산 사고라 천오백으로 준비된 구경주는, 음, 이번에 이제 신세계 파티 중심으로 배당을 돌아가는데 칠 번, 그 칠 번에 미라클 라인 중인게만 모일 것 같아요. 어떻게 될까요?
일단 뭐 전 대끼리 가능성이 이번 경주 역시 있지 않나 보여져요. 오 번, 칠 번 말고는 안쪽에 일 번만 레전드 위너나 뭐 이 번 아트스타, 삼 번 테이크올 정도인데, 일단 이번 경주는 천오백이라는 게 에, 변수를 좀 더 줄이는 효과가 있지 않나 보여요. 왜냐하면 이게 아트스타가 일단 선행 가능성이 있죠. 어, 지난번에는 승부전이기 때문에 뒤에서 걸음을 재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선행을 가는 아트스타는 매력적이긴 합니다만 천오백이라는 경주거리를 감안해 보면 버티기는 쉽지 않고, 안쪽에 일 번만 레전드 위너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난번에 선행을 가서, 어, 이, 뭐 이, 아주 힘겹게 이착인데 선행을 못 가는 레전드 위너도 메리트가 떨어지고 경주거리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오 번, 칠 번이 뭐 전개에 크게 영향을 안 받고 자기 능력대로 어, 페이스에 안 휘말리고 뛸 수 있다는 점, 천오백이기 때문에 오히려 칠 번, 오 번, 칠 번의 대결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레전드 위너가 또 피코센트를 자마인 탓에 좀 천오백 부담 좀 될 것 같아요.
어때? 되죠. 예.
예전에 그 천삼백 나왔었는데 조금 불안한 모습 보이더라고요. 근데 천오백 좀 느낌도 그렇고. 사 번에 이제 테이크올도 이것도 좀 그래 부담이 좀 될까요? 이게 또, 음,
조금, 조금 되죠. 되고 또 얘는 또 기본적으로 또 뭐랄까 기복이 좀 있고, 어, 센 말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단계를 치면 예전에 스승이가 이 말 기가 막히게 탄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이 마필 입상할 때 전력이 자체가 이렇게 좀, 좀 시원시원한 그런 모습이 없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오 번에 신세계 파티, 예, 이 마필은 뭐 휴양 이후에 그러면 상당히 좋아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 좋아졌죠. 예.
어, 그리고 칠 번의 미라클 라인. 자, 기본 사이즈로 대끼리 두 마리 입상, 인기마 두 마리 입상에 좀 가능성이 있다는 거 좀 참고로 좀 부탁드리고요. 자, 십 경기 오늘 두 번째 맞이하는 방랑의 위원회 승부가 되겠습니다. 국산 삼 군에 천삼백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일 번에 이제 대지의 요정을 중심으로 배당을 돌아갑니다. 후척권이 오 번에 오버스피드라든지, 뭐 구 번에 파워볼트, 뭐 십 번에 바람탄 골고루 잡혔는데, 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번 경주는 저는 뭐 여러 방 갈 생각은 없습니다. 아주 뭐 큰 배당을 노리고 가는 레이스는 아니고, 저는 대제 요정을 일단 뭐 인정을 합니다. 천삼백이기 때문에, 예, 그렇고 또 선행마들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 정교적인 메리트도 있고 또 훈련도 아주 잘하고 나왔습니다. 대제 요정. 따라서 대제 요정에 붙여서 딱 한 방 가는 복병마랑 엮어서, 어, 주력 맞고는 한 방으로 승부하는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일단 후착권의 말들이 다 골고루 나와 있는데, 뭐 하나 장담할 수 있는 말은 없네요. 이 이제 대지의 요정이 좀 발주가 좀 느린 맛이 있는데 큰 문제 없을까요?
원래 단거리 출마이기 때문에요.
음,
예, 제 전에 그 뭐 시월달 경주를 봐도 삼 번 게이트에서 역시 이제 저 뒤로 밀렸다가 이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인데, 천삼백이라면 뭐 저는 메리트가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음. 오히려 경력으로 줄어든 게 유리한 추입이 될 것이다.
예, 예. 그렇죠. 예.
음.
하긴 보니까 이게 혈통적으로 이게 그 임마필의 모마인 가나가 그 간이죠, 간이.
예.
간이가 워낙 짧은 말이네요.
짧은 말이죠. 그래서 뭐 대제요정은 제가 방송에도 말씀, 말씀드렸는데 이거 전형적인 단거리 추입 마필이에요.
음. 음.
네.
자, 알겠습니다. 이 일 번 인정하는 순간 갈 길은 두 갈래가 아니라 한 갈래밖에 없다.
네, 그렇죠.
아, 단방, 받치기 없는 한 방까지 염두에 둘 수 있는 에이스 박남균의 단통 승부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자, 십일 경주는 또 신성훈이 오늘 세 번째 승부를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국산 삼 권의 천사백인데요. 어, 일단은 뭐 팔 번의 유성 파이팅 중심으로 배당은 들어가면서 뭐 그, 어, 사 번의 질주하신 쪽 인기 모아지고 있는데, 자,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이번 경주도 역시 대킬이라고 봅니다. 어, 묘성 파이팅이 외곽이긴 합니다만 다, 어, 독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마필이고, 질주하신도 이제 선행형 마필인데 지난 시월 달에 늦발을 하면서 뭐 삼 자까지 올라오는 그런 모-, 모습을 봤을 때는, 물론 지난번은, 어, 선행을 갔는데 제가 볼 때 질주하신은 좀 선행을 안 가도 되는 마필인데 무리하게 지난번에는 선행을 가면서 무너지는 측면도 없지 않아 있-, 있었다고 봅니다. 따라서 뭐 유성 파이팅 워낙 빠른 마필이기 때문에 툭 하고 외곽에 튀어나가면 선행권에서 따라가도 저는 뭐 추입이 안 되면서 선행 선입으로 이번 경주는 끝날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제 견해는 좀 달라요. 어쨌든 앞선 때문에 천사백이라는 경주거리가 뭐 단거리를 가장한 장거리다 이런 표현을 저는 많이 좀 쓰고 있는데, 예, 사 번, 팔 번 두 마필에 저는 경합은 필수적이다. 음, 이렇게 만약 전개된다면은 뒤에서 지금 따라오는 말들이 추입 말들의 능력이 그렇게 대단하게 보기 힘듭니다만, 예, 약간 앞에서 비비적거린다면, 뭉기적거린다면 바로 한 발 쓸 수 있는 말들이 지금 많아요. 그래서 인기마 사 번, 팔 번 지금 뭐, 어, 조건 자체도 공이 부중이 늘어난 조건이고 하기 때문에 이런 조-, 조건에서 어느 정도의 경합이 이루어진다면 충분히 이번 경기에 변수는 있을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 한 발에 일단은 그 마필 이 착을 하든 삼 차가 되든 무조건 이번 승부는 앞선이 천사백 단거리입니다만 무너지면서 마지막 한 발 승부에서 좀 짭짤한 배당을 우리가 또, 어, 거머쥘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맞이한 경주 십일 경주 신성훈의 오늘의 가장 재미있는 승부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십이, 십이 경주, 어, 국산이과 천삼백 미터 경주, 어, 박유환의 오늘 또, 어, 마지막 승부 기대되고 있는데, 일단은 구 번에 울트라 블루가 강축으로 지금 잡혀 있고요. 이게 팔 번에 골든 레스라든지 이 번에 흑강자 쪽 인기 모아주고 있는데, 자, 어떻게 될까요?
아, 요거는 이제 저는 뭐 두 가지 측면이라고 봐요. 제가 이제 추천 경주 가져온 이유는, 첫 번째는 과연 울트라블루가 이게 월대가리 마필이 맞는가 하는 거에 일차적인 저는 의문 부를 부여하고 싶은 그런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울트라블루라는 마필은 전형적인 선행 마필이죠. 발주가 빠르진 않지만 선행을 가능한 그런 스타일인데 이번 경주는 선행이 쉽지 않습니다. 뭐 육 번마 유지타 위너가 워낙 빠르고 안쪽에 아, 팔, 외곽에 또 옆에 골든에스도 그렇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울트라블루가 일말의 불안감이 있고 강추이다 보기엔 좀 어렵지 않냐. 빠졌을 때를 충분히 대비하고 고배당 노리고 가야 되는 그런 레이스고, 특히 이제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은 뭐 경주 조건이 너무 좋아졌죠. 어, 모처럼 단거리로 내려왔다는 점, 그리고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졌다는 점에서 그 마필을 저는 강력한 대가리로 노려가는 추천을 해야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저는 솔직히 지난번 울트라블루가 뭐 선행 강탈량은 좋아요.
예. 예, 예.
근데 마지막 잡히더라고요.
그렇죠.
잡혀요.
잡혀야죠. 한계를 보였잖아요.
어, 잡히고 이제 그대로 뭐 스포티 같은 마필에게 추입을 당할 뻔했거든요.
예.
세계 최고 어필링 스타 이렇게 가 동급이 지원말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지난번보다도 이게 페이스가 훨씬 빨라요.
어. 음.
그래서 지난번처럼 중간에 이제 넘어간다 하더라도 지난번보다 더 어렵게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음. 일단 최근에 뛴 레이스 중에 울트라블루는 지난번에서 가장 좀 실망적인 그런 모습 보였기 때문에 그게 지금 올축으로 잡혀 있는데 뭐 빠지는 순간에는 뭐 바로 고배당과 직결되는 레이스가 되겠죠. 어, 그 승부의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어, 박유원의 추천 마지막 승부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십삼 경주입니다. 국산 일 군의 천육백으로 치러지는 일 군 레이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이건 뭐 그야말로 인기만 접전 같습니다.
예.
어, 이제 삼 번의 한강의 기적과 이번에 이제 퀸즈 블레이드 두 번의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복병 중에 이제 구, 팔 번의 로드 프린스, 어, 십일 번의 마이 위너. 이 범주를 벗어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번 경주는 뭐 보수식뿐만 아니라 사실 삼복승도 큰 변수는 없는 그런 레이스 같아요. 뭐 인기만 네 마필 외에 다른 마필이 끼어들 자리는 사실 없기 때문에 삼복승보다는 그래도 그냥 복승식이 낫지 않나. 뭐 삼 번, 이 번이 정말 유력한 레이스죠.
음.
왜냐면 뭐 한강의 기적은 상승세가 너무나 뚜렷한 마필이고, 비록 대통령배에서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뭐 지금 삼 세 마필이에요. 아직까지 보일 걸음이 많고, 이 퀸즈블레이드도 조건이 너무 좋습니다. 지난번 대통령배에서도 의외로 좀 막판에 올라오면서 걸음이 많이 살아났다 이런 느낌을 줬던 마필인데 천육백입니다.
음.
천육백이라면 뭐 퀸즈블레이드 충분히 능력 발휘 가능하고, 거기에 또 이게 별정 경주이기 때문에 오십 점 오의 로핸드라면 뭐 이건 뭐 이 번, 삼 번 복승식은 유력한 레이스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음. 음. 음, 맞습니다. 이 김영관 조교사하고 이 문재복 조교사 머리를 많이 썼네요.
네.
예, 핸디캡 레이스가 아니라 별정 경주에 그것도 별정 오 다시 비형이면 성별 그리고 연령별 음.
그렇죠.
특히 퀸즈 블레이는 암말이기 때문에 <laughs> 삼 세 암말이기 때문에 오십 점 오를 답니다.
그렇죠.
세상에 그 댁 나가는 사물 올석 오십칠 점 오. <laughs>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 그 말이 안 되는 중량인 거죠. 이게 제 개인적으로 별정 경기의 모순이다.
그렇죠.
어, 그렇게 보시면, 왜냐면 능력은 더 좋은데 <laughs> 부담을 더 빼주거든요, 이게.
네.
예, 그게 바로 이제 그 제도의, 제도의 모순을 역이용한 그런 작전 같은데, 뭐 조기수에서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생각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죠. 네, 그렇죠.
어, 뭐 그건 조건이기도 하겠다는 얘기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팔 번, 십일 번 마이위너도 이제 부중을 빼, 빼줬다가 빼준 게 이 킬로그램, 빨리 오십칠 킬로그램거든요.
네.
<laughs> 아, 그래서 참 더 이상 변수는 없네요. 그래서 경기는 뭐 이 강 이 도전이다. 뭐 이 번, 삼 번 이 강이고요. 팔 번, 십일 번 이 도전인데, 어, 이 강의 조건이 너무나 좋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변수는 없다. 음, 그렇게 봅니다. 십삼 경주 말씀드리면서, 자, 저희들 준비한 여기까지고 또 잠시 후 또 일류 교차로에 있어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